네, 축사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블록체인 법학회장 이정엽 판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블록체인 법학회 회장 겸 한국인공지능법학회 부회장을 맡고 있는 이정엽 판사입니다. 오늘 토론회 두 개나 겹치게 되는데요. 앞서 축사하신 분들께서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할 말은 지금 자료집에 나와 있는 걸 발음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만 저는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사회가 진화되는데 지금 사회는 어떤 사회로 가야 되냐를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걸 이제 촘촘한 네트워크 사회라고 생각하는데요. 네트워크 사회로 개인 간의 정보가 서로 수많은 정보가 교류되는 사회로 가는 거는 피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이제 그런 사회로 이제 수많은 나라들이 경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한 네트워크 사회로 가는 데 있어서 프라이버시나 개인정보를 너무 보호를 해버리게 되면 결국은 산업혁명 당시 기계라든지 여러 아동 착취나 자원 수탈 같은 문제에 너무 집착해서 여러 가지 규제 법안을 만듦으로써 산업혁명에 뒤처지게 나라의 전철을 밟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보는 자원이란 말은 모두 다 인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현대 시대는 자원이 되는 순간 자본화의 길로 갈 수 있는 어떤 추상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새로운, 그러니까 석유가 나오기 전에 석유는 자원이 아니었는데 석유와 관련된 여러 가지 기술이 개발됨으로써 석유는 큰 자본을 형성하는 기초 자산이 되었습니다. 이제 정보도 그러한 자원이 되었고, 이거를 어떤 식으로 추상해서 거대한 자본을 만드느냐에 따라 가지고 경제 규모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정보를 자원으로 하는 자본은 젊은 자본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이나 기초 우리가 알고 있는 농산물 이런 자본이 아닙니다. 젊은이들이 자기들의 디지털 라이프를 서로 교류함으로써 정보가 축적되고, 이 축적된 정보가 자본이 돼서 이 자본을 가지고 신용을 창출해서 아무것도 없는 젊은이들이 여러 가지 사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곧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시대에 우리나라가 좀 더 앞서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나와주신 여러 총장님, 그다음에 국회의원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를 또 마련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소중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이 자리가, 이 토론회가 좀 여러 가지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 감사합니다. 바쁘신 의사 일정에도 불구하고 좀 늦으셨지만 이렇게 참석해 주신 하태경 의원님 인사 말씀을 인사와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하태경입니다. 그 경제가 호황이 있고 불황이 있고 한 게 우리 사회 발전을 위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경제가 상당히 어려워지다 보니까 그 경제에 좀 보탬이 되고 새로운 고용을 창출할 수 있는 분야는 과거에는 좀 금기시된 것도 국민들이 좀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는 그런 이제 공감대가 좀 형성이 된 것 같습니다. 어제 그 원희룡 지사가 외국인 전용 병원도 사실 그동안 반대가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도 그랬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지금 시기 최고의 공공성은 일자리 만드는 거다. 좋은 일자리. 저는 그걸로 다 용서가 된다고 봅니다. 지금 외국인 전용 병원이든 뭐가 됐든 간에 우리 젊은이들이 일자리가 생긴다는데 그것만큼 더 중요한 공공성이 없다는 거죠. 저는 이 분야도 똑같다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제가 AI, 블록체인, 빅데이터 중요한 것은 얼마나 실력을 발휘해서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고 그러면 그쪽 관련한 규제는 저는 국회에서 다 풀어줄 거라고 봅니다. 저부터 앞장서서 이 산업의 발전을 막는 규제가 있으면 이거 당장 풀으라고 할 겁니다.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 싸움에서는 무조건 이긴다. 왜냐하면 갈수록 지금 경기가 안 좋아지고 있는 게 사실 새로운 산업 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찬스입니다. 근데 또 경제가 확 좋아지면요, 이런 새로운 산업은 기득권층들이 많아져가지고 아이 뭐 배가 그렇게 뭐 별로 고프지도 않은데 뭘 또 규제를 풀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시기에 진입하는 승부를 보는 사람들에게는 미래가 있다. 근데 제가 중국 가보시잖아요. 놀랍잖아요. 뭐 다 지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 하나 남고 다 집니다. 인공지능도 뭐 졌고 온라인 뱅킹도 졌고. 그래서 이제는 아마 대한민국의 활로, 대한민국의 미래를 할 때 중국의 niche market을 찾아라, 이렇게 되는 시대가 아마 올 겁니다. niche market을 못 찾으면 정말 우리는 이제 중국 사람들 서비스, 이것만 해서 막 살아가는 그런 시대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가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뭐든지 다 이야기하십시오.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빨리 이사 가는 걸 좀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의원님 축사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 ICT 융합협회 백향순 회장님의 마지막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귀한 말씀을 해주셔서 저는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협회의 서큘러스 회사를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게 지금 우리 박 사장님 가져와 보세요. 세계 경제가 어떻고 한국 경제가 어떻고 블록체인이 어떻고 AI가 어떻고 뭐 빅데이터가 어떻고들 하고들 많이들 여기에 전문가분들이 계시고 또 특히나 우리 IT 분야에 계신 분들이 많이들 수고를 해 오셨는데 제가 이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사실 우리가 어떤 기술을 가지고 일을 하든 간에 올려보세요. 어떤 기술을 가지고 일을 하든 간에요. 우리가 실생활에서 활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때요? 디자인 어떠십니까? 이 디자인은 사실은 특별히 디자인을 그렇게 많이 디자인 분야를 공부한 친구가 했던 거 아니라고 봐요. 그 친구가 사실은 전문대, 예, 특성화고등학교 출신이었어요. 그러는데 우리 지금 서큘러스 박종근 대표님 회사에서 채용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소녀를 내가 처음 접했을 때 야리야리하고 정말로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소녀였어요. 그래서 아, 이러한 아이 같으면은 정말로 제대로 된 디자인을 해주겠구나 싶어서 내가 박종근 대표한테 너무 고맙다고 그랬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 하태경 의원님 일자리 가지고 많이 말씀하셨죠. 어제도 보면은 우리가 우리나라의 일자리 창출 가지고 여기 국회가 와글와글 바글바글 하셨죠? <laughs> 의원님들 계시는데 너무 죄송한데요. 저는 말할 수 있어요. 왜? 와글와글 바글바글 하는 데서 사실은 일이 이루어지고 성사가 되거든요. 뭐든지 조용하면은 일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늘 또 오전에 과기부의 ICT 소프트웨어 쪽에 간담회를 하고서 우리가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일자리만 부르짖지 말아라는 거죠. 일을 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정책이지 않느냐라는 거죠. 그래야 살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우리 소프트웨어 쪽 공부해가지고 피나는 노력해서 좋은 기술 개발해서 세상에 내놨을 때 정말로 국가기관에서 정부기관에서 얼만큼 우리 소프트웨어 기술을 잘 활용해 줬느냐라는 거죠. 그게 없었지 않습니까? 있었어요? 있었으면 손 들어보세요. 저도 여지껏 소프트웨어 개발을 해봤지만 더 힘들게 하는 게 정부기관이고 대기업들이었다라는 거죠. 앞으로는 그런 빈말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현장에 와서 같이 이 몸을 부대끼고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한 가지, 정말로 GIST에서 지금 이 파이보가 등장하기까지는 GIST에서 사실은 지원을 많이 해주셨어요. 지금 2년째 하고 있죠. 예. GIST에서 2년째 지금 이거를 연구 개발해 와서 오늘날 등장한 건데요. TV에 너도 사람이니, 아니, 너도 인간이니 TV의 프로그램 보신 적 있으시나요 혹시? 있으세요 없으세요? 아, 손 들어보세요. 나 그 프로그램 봤다. 근데 이걸 봤다 라고 하신 분들은 별 생각 없이 지나셨을 거예요. 근데 얘가 프로그램에 등장을 했는데 출연료를 못 받아요. 왜? 제가 <laughs> 우리 김경진 의원님은요, 저희 학교 선배님이니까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이게 법이 없어요. 법이 없다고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율천 <laughs> 우리 AI 전문가 회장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AI 전문가 네. 법이 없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각성하셔야 되죠. 기술보다 법이 우리나라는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거고, ICT 분야가 얼마나 어려운지 한 번 더 우리가 심사숙고하게 생각을 해보시고요. 우리 이흥노 교수님이 되게 이쪽을 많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특별히 우리 문승현 총장님께서 알게 모르게 지원 아닌 지원, 말씀으로 지원 아닌 지원을 해주시고, 우리 특히 뭐 서울에서 광주 가기가 그리 쉽지 않잖아요. 김경진 의원님 정말로 발로 뛰시는 분 중에 한 분이세요. 우리 신영현 의원님은 우리 국회 제4차 포럼 이 혁명을 이끌어가면서 물심양면으로 수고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하기를 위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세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 회원사 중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쿠드 인터랙티브라는 그 게임 회사가 있는데요. 사실은 굉장히 여기도 GIST에서 이게 과제 지원을 받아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실례를 드리는가 하면, 우리가 소프트웨어 쪽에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할 게 아니라 되게끔 만드는 그러한 기관장님도 계시고 그러한 회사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밝게 여러분들 앞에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삶이 되리라고 보고요. 제가 정부에서 공공데이터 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빅데이터 쪽 논하는 시간이 있다 되리라고 보거든요. 제가 정부에서 나오는 내용을 기회가 되면 이따 제가 잠깐 발언을 해드릴게요. 지금 시점이 어느 시점이고 앞으로는 어떻게 갈 거다라는 거고, 이 시간에 특별히 그 치과에 삼성의료원에 계셨던 주보환 원장님께서 특별히 나오셨어요. 저분은 굉장히 이 그냥 뭐 180도, 360도로 이제 상황을 바꾼 거예요. 그쪽 분야를 하지만 모든 게 의료, 아까 의료 부분도 빅데이터, 블록체인, AI가 함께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도 다 공감을 하리라고 보고요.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신 만큼 제가 열심히 저녁 대접할 테니까 열심히 공부하세요. 아셨어요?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사를 해주신 모든 내빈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고 기념사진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모두 앞으로 나오셔서 함께 촬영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죄송합니다. 먼저 사진 촬영은 두 번으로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서 먼저 앞으로 나와주시면 촬영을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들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내빈 여러분께서만 먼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운데가 아니셔서
네, 왼쪽으로 세 발씩 걸어주십시오. 네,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하트요, 화이팅. 하트, 하트 해드릴까요?
마이크 예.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파이프 빨리 가져오세요.
아유.
아, 빨리 빨리 준비하세요. 우리 예쁜 우리 아니 신흥경 의원님. 아니, 자, 하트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여기 계시고요.
예, 이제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 모두 나오셔서 함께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의자.
네, 빨리 나오시면 빨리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가급적 많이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